미국 새들백 교회의 예배 목사로 사역했던 릭 무초가 지은 찬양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바다를 지을 수 있다면 하나님은 당신 마음의 풍파도 잔잔케 하실 수 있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산을 움직일 수 있다면 하나님은 당신의 심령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곡의 제목은 당신은 다시 시작할 수 있다입니다. 이 노래는 후렴을 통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선포합니다. 그분이 당신을 자유롭게 할 수 있다. 그것도 지금 당장. 그분은 당신의 인생을 바꿀 능력이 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온 세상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온 우주의 역사의 운행, 인생의 생사화복이 모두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내가 못한다고 그분까지 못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의 삶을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평범한 일상의 삶을 살게 될 때가 언제인지도 우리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질병으로 힘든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언제 끝날지 모를 어려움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 우리를 더욱 지치게 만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시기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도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우리를 향해 끊어진 적이 없었기에 그 사랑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몸과 마음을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선포하며 세상을 치유하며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직접 베드로를 찾아가셔서 만나시고 제자로 부르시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베드로는 오늘 말씀에서 처음 만나신 것이 아닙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로 있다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했음에도 그 만남은 잠깐의 만남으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의 만남으로 베드로를 비롯한 몇몇의 동료들이 예수님의 제자로 새롭게 시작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전과는 다르게 잠깐 동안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예수님의 제자로 사명을 감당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베드로의 모습과 같을 때가 있습니다. 다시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기를 반복합니다. 한 해를 시작하면서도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을 끝까지 붙잡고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이천이십일 년 한 해 동안 사랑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교회라는 영적 비전을 끝까지 충실하게 붙잡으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살펴보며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대로 순종하는 순종이 있어야 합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방송인 김미경 씨는 자신의 책 리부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노력은 절대로 배신하지 않는다. 자는 사람보다 깨어있는 사람이 많은 것을 갖게 되고 세상을 깨닫기 위해 문을 활짝 열고 성실하게 애쓰는 사람이 문 닫고 귀 닫고 있는 사람보다 훨씬 많은 것을 알게 된다. 아는 만큼 깨닫게 되고 깨달은 만큼 자신에게 좋은 솔루션을 낼 수 있다. 자신의 삶을 위해 시간과 정성을 쏟아야 삶이 더욱 풍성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더 나은 삶을 위해 애쓰고 수고하며 노력하기를 계속합니다. 노력은 우리의 인생에서 반드시 필요한 삶의 자세입니다. 하나님은 게으른 사람이 아닌 부지런하게 노력하는 사람을 원하십니다. 그런데 때론 노력이 생각했던 결과를 가져다 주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와 함께했던 동업자들도 그렇습니다. 그들은 밤이 새도록 자신들의 생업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물고기를 잡기 위해 수없이 그물을 내리고 올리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오 절을 보면 그들은 밤이 새도록 노력했지만 물고기 한 마리도 잡지 못하는 헛수고의 시간을 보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의 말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다고 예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어부 베드로가 밤새도록 수고만 하고 아무 소득 없는 스스로의 모습을 예수님께 이실직고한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라고 말씀하실 때 그에 대한 반응이었습니다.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고 알고 있는데 베드로는 할 수 있는 모든 방법과 지식을 동원해 노력했지만 그 노력이 베드로에게 어떠한 결과물도 가져다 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고기 잡는 것과는 상관없는 사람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고 하는 말에 선뜻 순종하기란 쉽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상대방의 말에 수긍하려면 상대방이 자신보다 뛰어난 지식과 능력이 있다고 여겨져야 합니다. 그 분야에서 상대방이 이룬 결과물이 있다면 상대방의 말에 수긍하며 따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아무리 그럴듯한 말이라도 쉽게 수긍하며 따를 수 없습니다. 더욱이 경험을 벗어나거나 이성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일 때는 더욱 그렇습니다. 북이스라엘 여로보암 이 세 때 활동했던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호세아 일 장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처음 호세아에게 말씀하실 때 여호와께서 호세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선지자라면 순결하고 지혜로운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맞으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수긍하기 어려운 명령이었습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이에 그가 가서 디블라임의 딸 고멜을 맞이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베드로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밤새 헛수고로 빈 그물뿐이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고 고백하고 그대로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물이 찢어지도록 물고기를 잡는 은혜를 그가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호세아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호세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지는 않았지만 호세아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이 말씀대로 순종할 때 누리는 은혜이자 축복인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가 주님이 말씀하실 때 그대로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 순종은 결국 끝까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 나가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채우고 그 말씀대로 아멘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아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조지프 헤프넌이 쓴 우리는 왜 실수를 하는가 라는 책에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앨런 랭어 교수는 예일대학교의 학부생들을 대상으로 두 명씩 짝지어 카드 게임을 하도록 했습니다. 카드 게임이라고는 하지만 실력이 전혀 필요 없는 게임이었습니다. 규칙은 이렇습니다. 카드 한 벌에서 아무거나 하나씩 뽑아 높은 쪽이 이기는 방식이었습니다. 게임을 잘할 듯한 인상을 풍기는 정장 차림의 학생과 게임을 전혀 못할 것 같은 너저분한 차림에 어리숙해 보이는 학생을 상대가 되게 했습니다. 이길 확률은 상대가 누구냐와는 아무 상관도 없는데 너저분한 차림의 학생을 상대로 한 학생들은 자신들이 더 높은 카드를 뽑을 것이라는 자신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리고 이 과신은 그대로 내기로 이어졌습니다. 자기 자신을 과신하기 때문에 실수를 한다는 것입니다. 근거 없는 지나친 자신감은 과신이 되고 지나친 과신은 자아도취와 교만으로 이어집니다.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너무 비하하여 열등감에 빠지기도 합니다. 시편 팔 편에서 다윗은 분명한 자기인식의 모습을 가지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시편 팔 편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사람은 하나님이 돌보시고 인도하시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교만함도 버려야 하고 스스로를 낮게 여기는 열등감도 버려야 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사랑하시는 복된 존재임을 깨닫고 그에 맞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에 대한 시각이 변했습니다. 오늘 본문 오 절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런데 말씀대로 따랐을 때 경험하게 된 놀라운 사건을 통해 베드로는 예수님을 선생님이 아닌 주여라고 부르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처음 선생님으로 인식했던 예수님이 단순히 어떠한 가르침을 주는 분을 넘어 구원자가 되시는 주님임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지혜를 얻게 되자 베드로는 말합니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됐을 때 베드로는 자신이 얼마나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인가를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라는 가장 중요한 자기 인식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죄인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죄 가운데 사는 것임을 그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을 경험하게 되고 예수님을 알고 그분을 따를 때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로 인하여 예수님으로 인해 새롭게 변화된 축복의 삶을 베드로가 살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스스로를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우리의 모습입니다. 죄의 사슬에 매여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에서는 절대로 사랑으로 세상을 치유할 수 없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경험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모습을 살 때 우리를 통해 사랑으로 세상을 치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 것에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을 바로 알고 깨달음으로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세상을 치유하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부르심에 응답하는 결단이 필요합니다. 구약 에스더서는 하나님께서 이방 땅에 있는 백성들이라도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에스더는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준비해 놓으신 사람입니다. 그런데 에스더가 바사 제국의 왕이 된 것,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일하셨기 때문이지만 거기에는 에스더의 노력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에스더가 왕비가 되기 위해 준비된 모습을 통해 배우게 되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에스더서 이 장 십오 절을 보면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라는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왕비가 되기 위해 준비했던 다른 처녀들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에스더 이 장 십삼 절에 처녀가 왕에게 나아갈 때에는 그가 구하는 것을 다 주어 후궁에서 왕궁으로 가지고 가게 했다라고 돼 있습니다. 다른 처녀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구할 때 에스더는 왕의 취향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내가 좋게 여기는 것이 아닌 왕이 좋게 여기는 것을 준비하는 지혜로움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왕비가 되기 위해 준비했던 많은 처녀들의 모습이 때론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좋은 것을 따라 살아갑니다. 베드로는 오늘 본문의 일이 있기 전 이미 예수님과 만난 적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세례 요한을 따르던 제자 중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난 후 자신의 형제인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소개해 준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베드로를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성경에는 예수님과 베드로가 처음 만난 이후의 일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본문에서 보듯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도 계속 고기 잡는 어부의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로 미루어 보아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와 안드레는 예수님께 특별함을 느끼긴 했지만 그 삶이 크게 달라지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의 삶, 자기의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의 사건은 베드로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물이 찢어지도록 물고기를 잡은 후 예수님을 아는 지혜가 생기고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게 된 베드로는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즉각적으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는 예수님께 완전히 붙잡힌 삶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베드로, 즉 어부로서의 자신의 삶에 최선을 노력하는 모습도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베드로와 같이 모든 것을 버려두고 목회나 선교지로 나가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새롭게 변화된 삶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붙잡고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께 붙잡혀서 예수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부르실 때 응답하는 결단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필요한 이 세상에 우리를 통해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시는 은혜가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신학교를 갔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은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남자는 목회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대신 사업가가 되어 세계 선교를 위한 일에 헌신하겠다는 다짐을 그 마음에 가지게 됐습니다. 그렇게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며 시작한 프랜차이즈 음식 브랜드가 하나씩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추가로 런칭 예정 중인 육회, 노가리, 빈대떡 프랜차이즈도 사람들의 반응이 좋았습니다. 그러나 런칭을 하기 직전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세 가지 메뉴는 모두 술안주가 아닌가? 세계 선교를 하겠다는 내가 이런 장사를 해서 돈을 벌면 과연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결국 남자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런칭 준비 중인 세 가지 브랜드를 모두 취소시켰습니다. 이미 해외 계약까지 마쳤고 수백 명의 바이어들에게 설명회도 했지만 처음 하나님과 한 약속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을 결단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죽 이야기의 이명서 대표의 이야기입니다. 이명서 대표는 기독 실업인은 그 무엇보다도 믿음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삶의 현장에서 주님을 당당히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과감하게 응답하는 결단을 통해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십니다. 올 한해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며 결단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끝까지 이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일하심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올 한 해 그리고 우리의 평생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며 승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